Halo semuanya. 자, 오늘 우리는 banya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많은 학습자들이 banyak은 잘못 썼더라고요. 일단 banyak은 한국어의 많이라는 말은 인도네시아의 banyak과 같아요. 같지만 의미상에는 많이 달라요. 활용상에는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국의 많이는 빈도부사처럼 쓸 수 있지만 인도네시아의 많이의 banyak은 그냥 수사처럼만 쓸 수 있어요. 빈도부사 대신으로 쓸 수 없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 예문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 한국어는 나는 미래에 위해서 많이 공부하고 있다. 그러면 인도네시아어로 뭐라고 해요? 보통 학습자들이 이렇게 번역하더라고요. Saya banyak belajar untuk masa depan. 여기서 banyak belajar untuk masa depan은 완전 틀려요. 틀렸으니까 banyak belajar이라는 말은 쓰지 마시고 saya belajar dengan giat untuk masa depan. Saya belajar dengan giat untuk masa depan. 오케이? 자, 두 번째 예문 해볼게요. 그는 들은 후에 많이 웃었다. 그는 들은 후에 많이 웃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요. 많이로 썼죠? 그러면 인도네시아로 번역할 때는 학습자들이 보통 이렇게 번역하더라고요. Setelah mendengar, dia banyak tertawa. Setelah mendengar, dia banyak tertawa. 자, setelah mendengar, dia banyak tertawa 이라는 말은 없어요. 여기서는 너무 많이 웃었다는 아주 아주 하하하 이렇게 웃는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banyak tertawa로 쓰면 안 되고요. 여기서는 tertawa terbahak-bahak로 써야 돼요. Setelah mendengar, dia tertawa terbahak-bahak 이렇게 써요. Tertawa terbahak-bahak. 오케이? 자, 세 번째 똑같아요. 자, 한국어로 하면은 나는 서울에 있을 때 운전 많이 했어요. 나는 서울에 있을 때 운전 많이 했어요. 여기도 많이, 그죠? 여기서 많이는 빈도부사로 쓰는 거잖아요. 자주이라는 의미잖아요. 자, 그러면 인도네시아어로 번역하면은 많이는 그대로 항상 번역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Saya menyetir banyak saat di Seoul. Saya menyetir banyak saat di Seoul. 자, 여기서는 saya menyetir banyak, menyetir banyak이라는 말 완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menyetir banyak 쓰면 안 되고요. 이때는 인도네시아의 빈도부사 바꿔야 돼요. 자, saya sering menyetir saat di Seoul. Saya sering menyetir saat di Seoul. 오케이? 빈도부사로. 자, 마지막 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자, 거기로 많이 안 가고 싶어. 거기로 많이 안 가고 싶다. 그러면 똑같은 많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많이는 한국 학습자들이도 항상 banyak이라는 단어로 번역해요. 자, 그러면 보통 번역할 때는 어떻게 번역하는지 같이 볼게요.
Saya tidak suka banyak pergi ke sana. Saya tidak suka banyak pergi ke sana. 자, saya tidak suka banyak pergi ke sana. Banyak pergi ke sana 무슨 말이에요? 여기도 안 돼요. 자, 여기서는 많이 안 가고 싶다라는 의미는 그러면 tidak terlalu suka pergi ke sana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케이? Saya tidak terlalu suka pergi ke sana. 그러면 별로 안 가고 싶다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Saya tidak terlalu suka pergi ke sana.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많이는 그대로 banyak으로 번역하면은 절대 하지 마시고, 왜냐면 한국어의 많이는 너무 어디든 다 거의 쓸 수 있어요. 많이는. 빈도부사도 가능하고 수사로도 가능하고 하니까. 근데 인도네시아의 banyak은 그렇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저 수사. 그래서 빈도부사 의미로 쓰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인도네시아로 말할 때는 빈도부사로 무조건 바꿔서 쓰세요. 오케이? 자, 오늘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더 볼게요. 따다!